안녕하세요. 곧 군대 가는 심관우 프로입니다.
오, good shot! 와, 이거 소름 끼쳤어. Good shot! 지금 승패가 아니라 치지 뭐? 막 이런 느낌이고 저쪽은 지금 난리 났어. 자, 김호림, 아, 오버했어요.
나이스!
<laughs> 똑바로만 친다면 들어갈 수도 있는데 어디 가니?
재밌네요.
아주 좋습니다. 지금 분위기 아주 좋아요.
네.
아마추어 프로의 네트워킹 골프 대결 지면 아프대 심관우 프로님 모셨습니다.
앞세.
자, 지금 전반을 세 타차 앞서고 있습니다.
네.
네. 관용을 베푸실 생각 있으십니까? 배려, 관용 이런 거?
상대를 보니까 세타차도 여유 있는 타수차는 아닌 것 같아서 네, 끝까지 몰아붙일 겁니다.
네. 아, 그죠. 그리고 사실은 상금이 또 달라지니까 이기셔야죠.
아, 그래요?
아, 모르셨어요?
아, 그렇죠. 네, 네. 저
출연료와 상금은 별개예요.
아, 이거 또 힘들어가는데?
네, 이기셔야 상금이 붙어요.
아,
만약에 오늘 아, 나 오늘 뭐 즐기러 왔어 하고 치시면 상금이 안 붙어요.
네.
이 얘기가 뭐냐?
아, 네.
군대 가기 전에 뭐 놀고 뭐 이랬는데 돈이 모자랄 수가 있어요.
아, 중요하네요.
그렇죠.
네.
뭐 지금 남은 경기 얼마나 되세요? G투어 지금 현재 하나 남았죠.
하나,
거기 우승하면 상금 얼마입니까?
<clears throat> 우승하면은 1,500만 원, 네.
그럼 나도 불러줘요.
아,
<laughs> 쫑파티 할 때 나도 불러줘.
<laughs>
1,500이면 최소한 냉동 삼겹살은 먹을 거 아니야. 어?
알겠습니다.
파무침 잘하는데 내가 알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심관우 프로 지금부터 후반전 들어갈 건데요. 자, 김호림 선수 지금 1언더, 심관우 선수 무려 4언더로 전반을 마친 상태입니다. 과연 심관우 선수가 몇 개까지 갈 거냐? 제가 예상하는 건 9언더입니다.
아, 그래요?
정말 제가 예상하는 건 9언더입니다.
어,
저분이. 자, 지금부터 시합.
어디가?
저분 뭐야?
아, 네.
어디 갔지? 네, 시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심관우 프로와 김호림 선수 후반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0번 홀 파4홀입니다. 자, 330m. Good shot. 자, 바람이 약간 오른쪽을 향해 불고 있거든요. 하지만 아, 벙커 넘기면서 러프입니다.
어, 제 구질이 안 나오네요.
근데 그것도 대단하다.
네.
페어웨이 적중률이 이렇게 안 좋은데 우승을 한다는 것도 참 대단하시네요, 심관우 선수. 네.
한번 갈 법도 한데요. 58도 치겠습니다.
네, 김호림. 오? 아, 그래, good shot.
페어웨이. 페어웨이 하시.
30.
자, 세컨 샷 남겨놓고 있고요. 그 보통은 그 페어웨이 그 <laughs> 정확도가 우승과 이렇게 되게 연관이 많은데 아무 연관이 없으신가 봐요.
네. 그래서 제가 또 이제 러프샷을 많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네.
아, 러프샷은. 그러니까 맞죠. 보통 이제 드라이버가 흔들리는 사람은 트러블샷을 잘 쳐. 제가 그러거든요.
네네네.
<laughs> 난 드라이버 똑바로 진짜 죽어도 못 치겠어. 자, 심관우 66m 남겨놓고 있고요.
16m.
김호림 선수 130m 남겨놓고 있습니다.
피니시가.
김호림. 네.
이거 저 어디 가신 거예요?
왜요?
약간 경치가 되게 좋은 곳으로 가셨어요.
네.
아,
멀리건 쓰시겠어요? 그렇죠. 아, 이거는 지금 거의 페이드를 많이 걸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높은 탄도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아, 아예 지금 저 나무를 보고 치네요. 호호, 쉽지 않은 샷입니다. 김호림. 아마 9번, 어?
우와.
넘겼나요? 넘겼나요?
나무를 뚫고, 나이스.
오, good shot. 이 약간 잘못 맞았는데 럭키성 아닌가요? <laughs> 약간 좀 그렇게 보여요. 자, 심관우 58도 드릴까요?
네, 58도 치겠습니다.
네. 66m. 심관우 선수가 정말 싫어하는 좌측에서 우측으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심관우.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지금 바람이 불고 있는데 아까 오른쪽을 봤어요. 심관우. 자, 들어갔죠? 들어갔죠?
나이스 샷이에요.
약간 들 맞았나요? 약간 들 맞았나요? 아니에요. 이야, 본대로 갔는데 들어가나요? 오호호호호, 심관우. 오, 심관우. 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거야, 지금? 아, 넣으려고 그랬어, 지금?
아야, 안 들어갔잖아요.
진짜 넣으려고 그랬어?
저 경사를 딱 보고 우측을 봤는데 너무 우측을 너무 많이 튼 것 같아요.
심관우. 잘한다, 심관우.
아,
좌측으로 반컵 받습니다.
오, 심관우. 자, 버디 펫. 우리 시끄럽게 굴고 있는데 어프로치 김호림 약간 흘렀습니다. 지금 3.4m.
좌측으로. 어려운 라인이에요.
네.
피니치가
지금 아, 이거는 뭐 금방 그냥 이건 거의 뭐 99%의 확률로 버디죠.
이거요?
1.23이면 1, 2, 3나 1, 2, 3 거리가.
그렇죠. 네네. 네, 라이가 많아서
이거 라이 무시하고 꽉 치면 안 들어가요?
그러다가 또 맞고 튀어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내가 아직도 학인가 봐.
네.
김호림, 김호림, 김호림!
오!
아, 이렇게 좋아합니다. 이기고 있는데도 이렇게 좋아해요. 아마추어가 뺀다고?
아니, 들어갈 뻔했어요. 지금 좋은 샷을 봤기 때문에. 네.
아, 그렇군요. 심관우 버디펫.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김호림 선수 첫 번째 보기 기록합니다. 지금 따라가기도 힘든 이 상황에서 보기란요. 하하, 김호림.
자, 심관우 버디. 자, 이거 성공하면 5타 차가 납니다.
오!
나이스 버디!
빠질 뻔했어요.
진짜. 진짜 빠질 뻔했어. 아, 이런 거 좀 빠져야 예능이긴 한데.
아,
<laughs> 자, 이거 지금 너무 큰 차이가 납니다.
곧 제가 예능 프로그램을 한번 할 거기 때문에.
아, 진짜?
네.
무슨 예? 아, 진짜 사나이?
좌측 벙커에 381m
진짜 사나이 출연해요?
아,
거리에 파4홀입니다.
네, 심관우.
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자, 여러분들 특종입니다. 심관우 선수가 진짜 사나이에 출연하게 됐습니다. 무려 2년 동안 출연하게 됐죠. 심관우 티샷.
드라이버 치겠습니다.
네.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잠깐만요. 근데 우리 김호림 선수 잠깐 우리 좀 위안 좀 하고 갑시다.
네.
왜냐면 이대로 가면 지금 심관우 선수를 모셔놓고 쓰레기 같은 경기가 될 수 있거든요.
네. 네. 아니요, 아니.
아, 잠깐. <laughs> 아니, 그렇잖아요. 저기 김호림 씨. 아, 지금 저기 혹시 경기 포기하신 건 아니죠? 지금 보기가 왜 나온 것 같아요? 나무, 아, 아까 그 나무 맞아서 약간 좀 덜 맞은 것 때문에 아쉽습니다.
아.
근데 지금 5타 차인 거 알고 계시죠? 혹시 죄송한데 이 코스를 몇 번이나 연습하셨나요? 2, 30번 했대. 아, 자, 여러분, 이것도 특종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시합을 준비할 때 20, 30번씩 연습한다고 꼭 좋은 성적을 내는 건 아닙니다.
<laughs> 아, 그거였구나.
<laughs> 본인의 스윙을 점검하세요.
네.
코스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스윙 문제입니다. 자, 심관우 티샷.
갑니다. 갑니다.
자, 11번 홀 파4입니다. 심관우 좋아요. Good shot.
와, 굿샷이에요.
호호 호호. 이거는 거의 뭐 완벽한.
네.
아, 아니 칠 줄 알면서, 어?
세게 칠 필요 없는데, 세게 쳤네요.
심관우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페어웨이 보낼 줄 알면서 지금 너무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잖아. 지금 나 지금 옆으로서 공 날라온 줄 알았다고 지금.
오늘 두 번째 홀, 두 번째 같은데, 이거.
<laughs> 기억하시네요?
페어웨이가.
네. 김호림 선수, 아, good shot입니다. 페어웨이. 자, 일단 김호림 선수가 비거리가 약간 줄어든 느낌이 있는데 아무래도 지금 티샷이 약간 흔들리면서 약간 지금 좀 불안감이 좀 들어온 게 아닌가 싶네요.
약간 위축되신 것 같아요.
자, 김호림 선수 너무 저기 이렇게 압박 받으실 필요 없습니다. 그대가 질 거라고 다 예상하고 있거든요, 사실. <laughs> 김호림 세컨 샷.
좋습니다. Good shot. 스윙 약간 빠른 느낌도 있고요.
약간 힘이 들어가셨는 것 같아요.
평소보다. 예, 맞아요. 자, 심관우 피칭.
피칭 웨지 칠게요. 네.
나는 이 거리 나오면 9번 치는데 심관우 선수 피칭. 9번도 아니야. 나 8번 쳐야 돼.
Ready.
김호림 어쨌건 nice on 했지만 10m 남겨놓고 있고요. 자, 심관우 어떻게 공략을 할까요? 오, 여기도 극단적이네요. 이거는 바람 때문에.
바람이 또 강하기 때문에 네, 우측을.
호, 이렇게까지 봐야 되는지 몰랐어요. 자, 심관우. 자, 공을 하이로 띄운 것 같고요. 바람을 태워서 홀로 접근합니다. 심관우 본인이 생각할 때 약간 90% 샷이지 않았나.
80%?
아, 안타깝지만 그래도 good shot.
네, 아, 네.
버디 펫.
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자, 김호림 선수 10m 버디 펫. 요런 거 하나 들어가 줘야 지금 마음이 좀 좋을 텐데요.
오!
김호림! 이야, 저게 뭡니까?
아! 아까가 낫네요.
오, 김호림. 네. 퍼팅은 멀리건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규칙상.
네.
자, 김호림. 자, 김호림 선수 이거 들어가야 될 텐데요. 이거 들어가야 돼. 나이스!
오!
야! 야, 김호림! 오, 야, 이글한 줄.
이야!
오, good shot. 지금 진짜로 부시를 살린 거예요.
네네.
이 부시를 활활 타게 하려면 심관우 선수가 여기서 버디 퍼트를 빼야 되거든요. 심관우 버디 퍼트.
내 편은 어디에?
시합 때 이렇게 안 한다고 하셨죠?
네네.
네. 근데 왜 여기서 그러시는 거예요?
집에서만.
저희 시합이 뭐 이렇게 물로 보여요?
<laughs> 이렇게 시합 이렇게.
<laughs> 자, 심관우. 네, 버디 펫. 아, 근데 이분 내가 전반 이렇게 진행하면서 느끼는 건데 멘탈 강하다, 심관우.
많이 나갔어. 아.
멘탈도 강하고 퍼팅도 강하다. 자, 요거 약간 너털 웃음을 짓고 있는데 뭘까요? 약간 일부러 뺀 건 아니겠죠, 심관우?
지금 칭찬하니까 좀, 예.
네, 파펫. Nice par. 아!
오.
혹시 심관우의 약점은 허허실실이었나? 내가 자꾸 그래서 그런가? 칭찬을 계속해볼까? 심관우 선수, 야, 장갑 지저분한 거 진짜 이쁘네요.
네, 연습 많이 한 것 같죠?
아, 예, 시꺼먼 일부러 끼시나요? 방송용인가요?
이제 좀 티 좀 내려고.
아, 티 좀 내려고.
네.
자, 12번 홀. 아, 꽤 긴 파5 홀입니다. 자, 드라이버 드리고요.
네. 아.
자, 김호림 선수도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5타차 차이는, 아, 이게 심관우 선수를 상대로 5타차는 쉽지 않습니다. 심관우.
Good shot.
안 들어와.
벙커를 또 향하고 있죠? 어? 야, 이거 도로 맞으면 몰라요? 야, 위험했어요.
아,
이거 도로 맞았으면 절로 갔어. 저 지금 흰색 말뚝.
위험했네요.
오, 진짜 많이 위험했습니다, 심관우. 하지만 good shot. 호호. 운도 많이 따라주고 있어요, 지금 심관우. 자, 상대적으로 김호림 선수 티샷 좋습니다.
오, 잘 나오셨어.
아, 러프에 떨어졌죠. 제가 볼 때는 김호림 선수가 지금 힘들어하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뭐, 왜 그러죠?
자, 생각을 해봐. 우리가 필드에 나가서 그린에서 이렇게 이게 치다가 공 뺄 때도 좀 힘들잖아, 이게. <laughs> 아니, 그렇잖아. 10분을 뛰면서 이렇게 공 줍는 것도 되게 힘들어가지고 막 퍼터 뒤에 막 이렇게 꽂는 것도 나오고 그러잖아.
<laughs> 아, 맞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 저분은 모든 샷을 치고 공을 줍고 있다니까? 계속 줍고 있어, 공을.
고되네요.
그래서 좀 고대. 지금 뭔가 전략을 잘못 썼어, 저분이. 저 체력이 되겠냐고.
오,
어? 어?
오, 페어웨이. 아, 잘 치시네요.
어, 예, 나쁘지 않습니다. Good shot.
2번 유틸리티 치겠습니다.
네, 2번.
약간 위험하긴 한데,
그래, 보여줘야죠.
아이, 그럼요.
그래. 아, 또 보여줘. 심관우 하면 또 나오는 또 딱 이게 비거리 또 딱 그냥 500, 그냥 520m 파5 two on 딱! 응?
아까 이걸로 오비 날 뻔했는데.
내가 심관우다! 보여주는 거지 마. 자. 심관우, 심관우 갑니다. 갑니다. 날아가죠. 날아가죠. 좋습니다, 이거.
오, 잘 쳤어!
오! 잘 쳤어.
아, 짧아. <laughs>
<laughs> 야, 아깝다.
아, 맞바람 너무 많이 맞았네요.
아, 심관우 선수 58도 드릴까요?
네.
네. 자, 좋습니다. 김호림. 김호림, Nice on.
오, 좋은 자리.
지금 오르막을 남겨놓고 있죠. 자, 반대로 심관우 선수는 15m. 상대적으로 짧지만, 아, 핀을 지금 굉장히 그린키퍼가 기분이 나빠서 그냥 꼭대기에 꽂아놨죠.
라이가 경사가.
자, 심관우. 자, 여러분들 요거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짧은 어프로치. 아, 띄우려는 것 같아요. 띄우죠?
야, 이거 아니야.
띄웠어요. 띄웠어요. 오, 나왔어요. 나, 로브샷.
네.
그 로브샷을 치실 때는 좀 더, 좀 아시죠?
네. 네.
네, 좀 다른 데 속도 좀, 좀 이렇게 일관성 있게 이렇게.
아, 이렇게. 아, 네.
네, 좋아요.
네, 일관성이. 아.
지금 약간 공이 까졌어.
아, 네.
심관우.
야, 이거 큰일 났는데.
큰일 났다.
<laughs>
<laughs> 나 왜 이렇게 좋아? 심관우 처음이야. 지금 처음으로 큰일 났네라는 표현을 썼어. 좀 전까지 느낌은 뭐였냐면, 좀 라인 어려운데? 아, 이거 좀 그런데? 이랬는데 큰일 났네 처음 썼어. 자, 지금 내리막도 심하고 옆 라인에 지금 홀 지나가면 지금 저 심해가 보이십니까? 심해? 저 깊은 바닷속 색깔?
아, 네.
지금 심해에서 심관우를 부르고 있어요.
아이고.
심관우.
군대에서도 부르고, 심해에서도 부르고.
뭐라고 하셨어요, 또?
네, 아닙니다.
자, 심관우! 지금 많은 분들이 심관우 선수를 응원하면서 넣었으면 좋겠다고 하지만 반대로 또 빼먹고 리액션도 보고 싶을 수도 있어요. 심관우
우측을 정말 많이 볼 거예요.
버디펫 얼마나 볼 겁니까?
한 이 정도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만 볼게요.
네. 저한테 허락을 안 받으셔도 되고요.
네.
자, 심관우 선수 버디펫. 버디펫. 오, 지금 거의 90.
아, 진짜 모양 빠진다. 저는 멀리건 없습니까?
<laughs> 잠깐만.
<laughs> 네.
모냥 빠진다고?
아니, 이렇게 가는 게 좀 웃기지 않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까요?
과감하지? 네.
이건 진짜 모냥 빠진 게 뭐냐면, 아, 이거 쫄았잖아 지금. 맞잖아. 쫄고 한 거잖아 지금.
이게 또 올라갔다 안 내려오면은.
그러니까 지금 많이 내려갈까봐 살살 쳐서 지금 이상한 거 벌어진 거야. 2사단이 난 거 아니야 지금. 지금 6.7m를 쳤는데 6.7m 남았잖아.
<laughs>
자, 오르막.
와, 보기하게 생겼네.
이것도 쉽지 않습니다. 자, 심관우 프로 처음으로 보기 가나요? 플러스 1 가나요? 플러스 1? 심관우 파펫.
아, 이거 어떻게 봐야 되지? 아,
저희 피디님, 여기 계산기 하나 갖다 주세요. 계산기. 각도기랑, 네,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심관우 선수. 파펫. 자, 어떤, 오, 이거 지금, 이야, 이거 큰일 났어요, 심관우.
많이 나갔어.
여러분, 심관우 선수의 포펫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심관우. 하하. 아, 물론 이건 안 빼먹겠죠, 설마.
설마가.
자, 심관우. 네. 당황을 하며 혼잣말이 많아지는 심관우 선수. 하지만 주위에 아무도.
오, 이야, 저걸 넣으시네.
나이스 파!
나이스 파. 나이스.
<laughs> 저걸 넣으시네.
저것도 금방 되게 어려운 거였거든요.
자, 이거 제가 볼 때 심관우 선수 이거 끝나자마자 저 바로 진행합니다. 지금 약간 멘탈 흔들렸을 때 바로 진행을 해야 돼. 홀을. 준비해야지.
자, 심관우 선수.
놓치지 않죠.
야, 보기 기록하셨고 바로, 예, 바로 아니, 얘기 안 합니다.
네? 얘기 안 하나요?
얘기 안 해요. 예, 요 기세를 한번 몰아서.
와, 이걸 보기를 치네.
자, 일단은 김호림 선수가 파를 잘 마무리했고요.
네.
자, 우리 심관우 선수 지금 일단 2차 멘붕 들어옵니다. 야, 그렇게 떠들어도 안 되던 이 멘붕이 본인 스스로.
이번 홀은 373m 거리에 파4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하하. 자, 이거 지금 내리막도 많지만 바람이 1시에서 7시 방향으로. 하하. 야, 쉽지 않죠, 심관우.
네.
자, 드라이버. 아까 그 느낌 그대로 갑니다. 전홀. 심관우.
오, 야.
오, 그렇죠! 심관우!
아!
심관우! 심관우 선수가 신보랍니다! 이럴 수가, 심관우 미라니. <laughs>
너무 좋아하신다. 진짜 좋아하신다.
미안해.
<laughs> 진짜 좋아하신다.
이러면 경기가 너무 재밌어지잖아. 기가 막히네. 야, 이분 군대 보내지 말자. 어?
아.
아니, 저 스크린 골프존에서 뭐 안 되나? 어? <laughs> 심관우. 자, 이 와중에 김호림 선수. 김호림 선수.
오.
야! 나무 갖고 들어옵니다.
야. 와, 저게 어떻게 살지?
오비였는데.
이해가 안 되네.
자, <laughs> 여러분. 13번 홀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난리가 나. 자, 심관우. 하하.
야, 이거 우측이다.
심관우. 아, 이거 좋아요. 어? 잠깐만. 잠깐만.
나도 살려줘.
<laughs> 잠깐만.
야, 오!
잠깐만. 오! 심관우.
제가 벌타 없이 행운을 드립니다.
이제 드라이버 안 치면 안 돼요? <laughs> 많이 친 것 같은데?
괜찮아?
네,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그게, 제가 오늘 못 모실 줄 알았는데, 저기요.
네.
잠깐. 여기입니다. 예.
아, 여기구나.
예, 이 프로분들이 약간 이제 그로기 상태의 느낌이 들 때 제가 여기 지금 잠깐 앉혀드리죠.
네. 네. 네.
지금 무슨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골프 말고. 자, 얘기해봐요.
골프 말고요?
예.
군대 가기 싫다. <laughs>
왜 싫어요? 어?
아, 그렇죠.
대한민국 남자로서, 어?
네.
국방의 의무를 성실하게 즐겁게, 어?
네.
군대 가서 힘든 거 없어요. 지금 제가 보니까 6월달 입대죠.
같이 가실래요?
뭐라고?
네? <laughs> 좋은 곳.
그냥 욕을 해.
<laughs>
<laughs> 욕을 하라고.
국방의 의무는 한 번만 지는 거예요. 두 번을 지는 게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심관우 프로를 위해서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네.
6월달에 입대하시죠.
네.
그럼 7월달에 훈련소에서 나와요.
네.
자대 배치를 받죠.
네.
유격을 갑니다. 그냥 정신 없는 거죠.
네.
6월달 입대, 훈련소 7월달에 나와.
네.
그 다음에 자대 배치 받아서 15일 대기가 딱 풀리는 순간 유격을 갑니다. 그리고 이걸 보게 되죠. 제가 오늘 옷을 입은 이유입니다, 이게.
아, 예행 연습이네요.
그대의 군생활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군생활도 얘기해 줄까요?
네.
제대를 한 달여 정도 남겨놨을 때 세 번째 유격을 가게 됩니다. <laughs> 왜냐면 당신은 6월달에 입대했으니까요.
네.
이제 대강 아시겠죠?
네.
그런 이제 힐링이 좀 되셨죠?
<laughs> 아, 진짜 집에 가고 싶다. <laughs>
혹시 출연하고 후회하십니까?
아닙니다. 재밌습니다.
<laughs> 네.
네.
재미는 있는데 집에 가고 싶습니까?
네.
네. 자, 그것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 위에 올라가서 잡생각이 들었을 때, 아, 여기가 유격장이구나. <laughs> 실은 유격장은 흙만 있어요.
네.
네, 뭐 유격장이구나. 이런 마음으로 나는 유격 3번 받는다.
알겠습니다. 네.
이런 마음으로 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클럽 어떤 거 드릴까요?
삽으로 칠까요?
응?
삽 갖다 주세요. <laughs>
<laughs> 이분 모종삽 하나 같은지.
삽질이나 해야 되겠네. <laughs>
<laughs> 자, 90m 남겨놓고 있고요. 와, 심관우 선수가 생각지도 못했던 오비를 날리면서 이 경기 쫀쫀해집니다. 다시. 심관우 54도.
54도 치겠어.
아, 고마워요, 심관우.
네.
아, 이 일방적으로 경기가 흐를 줄 알았는데, 야, 심관우 선수 진짜 진짜 방송을 하는 프로. 딱 이 타이밍이었어. 이 타이밍을 지나서도 안 되는 타이밍에 한 건 해줍니다. 네 번째 샷, 심관우. 오, 이거 집중했어요. 심관우 좋아요. 심관우 좋습니다. Good shot.
아니.
자, 지금 채널을 돌리신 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건 버디 펫이 아니고 보기 펫입니다. 혹시라도 이 펫을 놓치면 파퍼처럼 보이겠죠? 아닙니다. 더블입니다. 자, 심관우. 어? 나이스 소리 나왔어요, 지금?
오!
오! 야, 이거까지 들어갔으면 난리 났다.
와!
야, 아깝다! 이거 들어갔으면 동타 될 수도 있었어. 기가 막히네.
아우, 뒷목이야.
<laughs> 혈압도 올라요?
<laughs> 아닙니다.
심관우 보기펫.
아, 이게 타이트한
자, 신중하게 보고 있어요.
약간.
나이스. 야. 죄송한데 이거 뭐 이렇게 고민하셨어요? 어떤 것 때문에?
이게 라이가 탈까 안 탈까 지금.
아, 탈까 안 탈까?
네.
오르막이다 보니까.
네, 세게 칠 건데.
아. 나이스 파. 자, 이렇게 해서 한타 줄입니다. 이러면 이제 가능성이 있어졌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오늘 알았거든요. 심관우 선수도 오비를 때린다는 걸 이번에 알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분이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네.
또 때릴 수도 있거든요.
지금 치실 홀은 158m 거리에 파3홀입니다.
<laughs> 심관우. 아, 안타깝네요.
네.
지금 약간 드라이버에 대한 불안감이 들어왔는데 파3가 나와줍니다.
오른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왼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심관우.
한번 쉬어줘야죠, 드라이버.
네.
8번 아이언 치겠습니다.
<laughs> 8번 아이언. 자, 지금 티 박스를 약간 이동을 하신 이유가 구질이 드로우 구질인데 바람이 또 우측에서 좌측이 불고 있고 에이밍을 우측으로 둬야 되는데 뭐
네. 네네, 또 훅바람이에요.
벙커를 조심하세요.
그런 이유가 있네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네요.
이만큼만?
자, 심관우
레디.
티샷. 오, 약간 위에 맞은 느낌인데?
야, 크다. 어디까지 가냐.
그죠? 커요, 이거. 큽니다. 커요. 오, 이거 완벽한 내리막 아닌가요?
심관우
아, 힘이 세졌네요.
힘이 세졌어요? 그 순간에? 그래요.
홀컵 왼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원래 남자는 이격을 한번 갔다 오면 힘이 세집니다.
내리막 감안하세요.
벌써 한번 갔다 온 기분이.
네, <laughs> 김호림 티샷 날아옵니다. 김호림 티샷.
아,
약간 우측으로 떨어졌습니다. 김호림 13m 남겨놓고. 아, 김호림 선수가 사실 이번 티샷은 좀 집중을 했어야 되는 티샷인데 좀 안타깝네요. 지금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올라가고 있는데, 예, 혼자 찬물을 뭐 하나?
네. 여자를 몰았으면은.
<laughs> 챌린지 하나? 자, 일단 퍼터를 사용하시겠죠?
<laughs> 네, 네.
네. 자, 일단 김호림 선수 버디 찬스이긴 합니다. 자, 갑니다. 이거 들어가면 대박이다. 들어가면 대박. 아, 저건 주로 학도 잘 안 하는 펫이거든요.
참새죠, 참새.
<laughs> 와, 나 진짜 이거 진행하면서 프로가 이렇게 아마추어한테 이렇게 날리는 건 또 처음 보네.
네, 먼저 치겠습니다.
자, 심관우 버디펫. 참새래.
레디.
저기 참새랍니다, 참새.
<laughs> 잭잭!
짹짹 나왔고요. 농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심관우 선수 버디 펫인데, 자, 지금 죄송한데 요거 하나 좀 드릴게요.
네. 네.
경고. 왜 이렇게 놀래? 내가 설마 때리겠어, 방송에서? 어머, 이렇게 못 그래도 이래. 난 뭐가 되라고. 경고.
왜 그렇죠?
인터벌 너무 깁니다.
아, 얘기하는 줄 알고.
네, 경고. 아, 거짓말하고 있어.
아, 네. 네. <laughs>
<laughs> 자, 심관우.
네.
자, 롱펫. 이거 약하지 않나요? 아, 내리막이 있네요.
내리막인데? 야, 내리막이다. 라이를 잘못 봤네요.
킥은 뭐 정확했습니다.
네, 라이를.
좋습니다. 자, 파로 마무리 하실 것 같고요. 자, 김호림 선수가 이 위기를 좀 극복을 해야 됩니다. 김호림 5m짜리 파펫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김호림 선수 들어가죠? 들어가죠?
아, 오, 많이 지나가요.
아, 저분, 제가 저분 성격 알거든요.
네.
오늘 지죠? 그러면 저 골프장을 밤셉니다.
아,
저분 그런 성격이에요.
그냥 늡니다. 네. 아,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야, 심관우 선수의 오비를 또 이렇게 덮어줍니다. 아쉽네요. 지금 세 타차까지 따라왔었는데 다시 네 타차로 벌어집니다.